우리만 행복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태균 씨가 갖고 있는 좀 긍정적인 네, 그런 에너지를 꼭 나눠드려야 되는 식구들이 있어요.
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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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예, 만나러 가보시죠.
슬기 기분이 좋아. 왜 좋아? 아, 이거 웃었어. 웃었어. 응, 슬기 기분이 좋아. <laughs>
슬기가 가끔씩 이제 웃, 웃으면 <laughs> 그때, 그때가 제일 기뻤던 것 같아요. 엄마라는 소리요. 사랑한다는 소리 듣고 싶어요.
애들 보는 낙으로 생활하는 거죠. 뭐 있겠습니까, 인생이. <laughs> 애들 보면 힘이 좀 많이 나요. 삶의 희망? <laughs> 삶의 희망이죠.
얘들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안 돼. 아, 너무 빨리 깨웠잖아. 어, 어, 이렇게 했어. 일어나, 제발. 일어나. 일어나.
슬기가 일어나질 못하네요.
생후 오 개월부터 호흡이 안 돼가지고 진단은 이제 뇌병변 중증 진단으로 받았어요.
이게 애기들은 왜 먹는 욕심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먹고 토하다가 막힌 거야. 뇌에 산소가 그나마 공급이 됐는데 희박하게 공급이 되다 보니까 이제 뇌병변까지 온 거죠. 좀 심하게. 뇌병변까지 왔는데 그게 사지마비까지 온 거예요.
마음이 좀 울컥했어요. 제가 또 저렇게 만든 것 같고 그냥 혼자 있고 싶어요.
안에서 살던 때보다 모자람 없이
그러니까
주신 사랑이
애가 아프면 다 부모 탓 같아.
죄책감이. 아.
준기로키 밥 먹자. 응, 맘마 먹어, 맘마. 밥을 기본 한 시간 정도 먹어요. 삼킴 장애가 있다 보니까 목에 걸리면 이제 식도 쪽으로 이렇게 넘어와서 또 이제 장애가 발생된다 하더라고요. 야, 물 좀 갖다 줄래?
엄마 여기. 뭐야 이거?
꿀꺽 삼켜.
준기는 밥 안 먹고 있어요?
엄마 먹을 때 먹으러. 엄마랑 같이 먹는 게 전 더 좋아요. 슬기 먼저 밥 먹이고 그다음에 밥 먹어가지고.
응. 음.
음.
물 먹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그치?
만나자마자 울었죠.
경련약이랑 강직약. 이제 강직도 많이 굳어가지고 먹여야 되고, 경기, 경련은 한 두 달 전에 시작해가지고 먹이게 됐어요.
응.
드릴 것이 없었기에 그저 받기만 했죠. 그러고도 그땐 고마움을 몰랐죠. 아무것도 모르고 살아왔네요.
엄마 힘드니까요.
엄마가 힘드셔?
엄마 조금 힘드셔요.
그래서 준기가 엄마 도와줘야 돼요?
저 당연히 도와줘야죠.
음.
당연히 도와줘야죠.
모든 걸 주고 더 주지 못해 아쉬워하는 당신.
슬기한테만 계속 해주다 보니까 두 형제들은 해준 게 너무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게 제일 마음이 아파요. 동생 이쁘다 하고 같이 놀아준다고 하고 막 안아주고 막 그러더라고요. 고맙고 어, 기특해요.
보다 빛나던 모습을 어떤 날도 어떤 날도
저는 슬기가 울면은 안아주고 손잡아줘요. 음, 슬기가 아프면 안 되니까.
어딘가에
슬기가 아프면 대신 제가 아프고 싶어요.
조차도 영화처럼
슬기가 안 아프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날도 어떤 말도
아이고, 진짜 너무 철이 빨리 들었다. 아이고.
우리 안녕이라 했었던 그날도 문득 고개 드는 가슴 아픈 기억조차도 언젠가는 아름다운 눈물들로 남을 테니까.
아이고.
네. 어머니 밖에서 놔둘게요. 넌 내 말 들는 거잖아. 거짓말쟁이야. 뭐 사러 가는 거야, 엄마?
어? 두부랑 계란 사러 가요.
나 똑같은 거 골랄래. <laughs> 애기 똑같은 거 고를래요. 똑같은 거네. 똑같은 거 고를래.
일단 다 해주세요.
근데?
이거 외상할게요. 이거 말일날 결제할게요. 네.
아.
형편이 좀 그렇다 보니까 이게, 이게 말일 이십오 일자로 해가지고 결제를 해주고 있어요.
야야야야야.
사장님이랑 이제 의논이 해, 해가지고 당일로 계속 계-, 계산을 해야 되는데 계산을 못 하다 보니까 민망스럽죠.
남편 수입이 너무 들쑥날쑥해서 너무 빠듯빠듯해요. 나가는 돈도 많고. 그런 부분이 항상 미안하고 걱정스러워요.
어, 일이 아예 없을 때는 일주일에 한, 하루 나간 적도 있었고, 일단 당장 애가 아파 놓으니까 안 할 수가 없죠. 솔직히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그거마저도 식대도 못 벌 때가 많으니까 어떨 때는. 가장 미안한 건 집사람한테 가장 미안하죠. 혼자 독박 육아를 하고 있으니까. <laughs>
그대 목소리가 생각나는 게 오늘따라 괜히 서글퍼지네요.
그게 제일 미안하죠.
술 한잔 했어요.
애들 보는 낙으로 생활하는 거죠. 뭐 있겠습니까, 인생이. <laughs> 애들 보면 힘이 좀 많이 나요. 하루에 만 원을 벌더라도 무조건 나가야 되니까. 꼭두 새벽에도 연락 오고 잠자다 말고도 튀어나가니까. 그게 가장의 기본 아니겠어요? <laughs>
할 거예요.
가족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나를 믿고 왔으니까 어떻게든 해줘야지.
같은 방향을 가는 줄 알았죠.
그게 또 맞는 거고.
같은 미래를 꿈꾼 줄 알았죠. 아니었나 봐요.
더 미안하죠. 또 애달프고 가슴 아프고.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이미 해가 떴어도 난 이제야
솔직히 정말 미안하죠.
남들보다 늦게 문을 닫는 나의 하루에 장난스럽게
여기 있는 거 다 빌린 돈들 조금 조금씩 다 갚아나고 있는 것들 다 이렇게 포스트잇 해놓은 거고, 우리 애 지금 치료받고 있는데 그것도 지금 못 주고 있고, 이거, 이것도 지금 이백만 원이 넘어요 지금. 이백만 원이 넘는데 풍요롭게 살 수만 있다면 그렇게 해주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다 보니 그게 좀 많이 좀 미안하죠. 내 딴에는 많이 미안하고. 저 녀석이 좀 이따가 보면 이제 척추 교정 수술인가 그걸 한번 받아야 될 거예요. 근데 그 금액이 만만치가 않아요. 근데 그때는 또 어쩔 수 없이 또 한번 쫄라야 되겠죠.
수고했어요. 정말 고생했어요. 내게도 내 어깨가 뭉툭한 나의 두 손이 지친 너의 하루 끝 포근한 위로가 되기를 자연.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네가 많이 울던 걸 살이 그치지 않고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처음에 비하면.
슬기가 집에서 뭐 움직이는 정도 많이 봤어요. 재활을 꾸준하게 안 받으면 몸이 굳어지니까 이제 계속 받으면 이제 조금이라도 풀리니까 재활을 계속 꾸준하게 할 거예요.
아이고 싫어.
괜찮다 말하면 너를 다독일 때도 말야 엄마도 무서워.
홍슬기, 너도 형아들처럼 뛰어놀고 싶지?
모기 있어, 모기. 모기. 모기.
얼른 놔줘야지.
모기 있어, 모기.
지친 하루를
아버지 소원이 있다면 뭐가 있으세요?
제 소원이야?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데 얘가 좀 걷지는 못하더라도 좀 서 있기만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그 속마음으로. 이게 진짜 바람이죠.
때로는 짐이 되기도 했었죠.
같이 이제 손잡고도 나가고 싶고 엄마라는 소리요. 사랑한다는 소리 듣고 싶어요. 이게 소원이에요.
늘 벗어나고도 싶고
다리 마사지랑 손 마사지랑 어, 해주고 요만큼 움직이면 좋겠어요. 애기가 안 아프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날 지켜준 사람 행복해야 해요. 아픔 없는 곳에 영원히 함께여야 해요.
그 슬기가 그, 아우, 막 그 버둥거리면서 막 뭔가 움직이는 게 참 기억에 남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네. 아니 뭐 우리 첫말할 때 이제 아이들은 뭐 한참 호기심에 막 터져 나갈 때잖아요. 근데 그 나이잖아요, 지금. 나아질 수만 있다면 정말 바랄 게 없겠네요, 진짜. 그리고 엄마, 아빠, 아버지 뭐 운전하시면서 일 다시는 것 같은데 그 안에 좀 컬투쇼를 좀 많이 들으시고 뭐 제가 할 건 그런 것 같아요. 어, 열심히 웃음 드리고 희망을 드리는 일이 제일인 것 같으니까 빨리 좋아져서 행복한 세상을 같이 함께 마음껏 달릴 수 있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엄마 아빠도 기운 내셔야 됩니다. 우리 형아들 화이팅!
우린 행복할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살면 그 행복한 기운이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부터가 나눔인 것 같습니다. 지금 슬기에게 여러분들 도움의 손길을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여러분들 되게 뿌듯할 겁니다. 예. 자, 슬기에게 여러분이 마음을 전하고 싶으시다면요, 연결 후 안내에 따라 일 번 후원 문의를 눌러주세요. 우리 함께해요.
더 돼 분명 우린 행복할 거야. 분명 우린 행복할 거야.